우리 시간 같이 성경 봉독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삼십이 절은 한 목소리로 우리 또박또박 읽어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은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하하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우리 옆 사람 얼굴 보시면서, 앞뒤 얼굴 보시면서 하하하 웃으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서로 얼굴 보시면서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하하하. <laughs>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God does God's work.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웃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둘째 아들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의 마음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아들이 나름대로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준비해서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분배받아서 어디로 갔죠? 기억나십니까? 어디로 갔죠? 먼 나라로 갔죠. 먼 나라로. 먼 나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또 먼 나라로 갔으니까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뭔가 계획도 철저하게 세웠죠. 그런데 그곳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재산을 낭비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그걸 뭐라고 했냐면 바닥으로 내려갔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뭐가 일어났어요? 크게 흉년이 들었죠. 그러니까 어디로 또 원래 내려가는 거예요? 또 바닥으로 내려가는, 바닥에서 더 바닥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먹고 살기 위해서 대지치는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어떻게 돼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배부르게 먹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표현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내가 주려 죽게 되었구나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주에 그 얘기를 했죠. 바닥에서 어디로요? 더 바닥. 그 다음 어디로 갔다고요? 더 더 바닥으로 갔죠. 근데 그곳에서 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가 생각이 난 겁니다. 비로소 그때 아버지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풍족하다라는 생각들이 들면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한 거죠. 그러니까 더, 더 바닥이라고 하는 이 장소는 절망과 포기와 좌절로 인생을 마치는 지점이 아니라 그곳에서 비로소 누구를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는 지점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때 아버지는 거리가 먼데도 불구하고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아들임을 확인하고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맞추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둘째 아들은 품꾼으로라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구로 여겨주는 거예요? 아들로 대우해주고 그 가운데 단치, 잔치를 벌여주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얘기를 했죠. 아버지에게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그 가운데 아버지가 받아주시고 또 반겨주시고 품어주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도 기억하고 그 아버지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오늘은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기억해야 될 것은 아버지의 마음. 뭐라고요? 아버지의 마음. 한번 입을 떼서 한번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누구의 마음이요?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맏아들이라고 하는데 맏아들, 맏아들이니까 뭐 어디 첫 번째 아들인 거죠. 첫 번째 아들. 그러니까 저도 첫 번째 아들이거든요. 첫 번째 아들이거든요. 여러분 중에 혹시 첫째 아들이신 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첫째 아들. 아들. 오, 오, 꽤 많은데요? <laughs> 꽤 많은데요? 꽤 많은데요? 어, 네네. 그 첫째 아들이 이 본문을 보면 좀 마음이 좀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돌아와서 막 잔치를 벌여주는데 첫째 아들은 그렇지 않은 이제 그런 부분들 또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내가 첫째 아들인데 둘째 아들이 중간에서 부모님의 그 재산을 가지고 뭔가를 했던 일이 있다. 그러면 이 본문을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해하기도 힘들고 또 쉽지 않은 이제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맏아들, 그 첫째 아들은 첫째 아들이라고 표현되어져 있긴 하지만 여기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죄인들에게 베풀어지는 죄사함과 구원의 은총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여기는 당시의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을 말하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내가 단지 맏아들이고 첫째 아들이라는 이유로 이 부분의 본문을 보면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누구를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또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맏아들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어요. 지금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 사실도 모르고 밖에 나가서 밭에 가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맏아들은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일까요? 누구 때문일까요? 누구 때문일까요? 누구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신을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아버지를 위해서일까요? 만약 아버지를 위한 일이라면 아버지가 원하는 그 일을 해 나아가겠죠. 그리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것들을 생각하며 나아가겠죠. 그리고 그런데 여기 말씀을 쭉 보다 보면 아버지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어, 어떻게 보면 자신의 재산을 위해서 열심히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 지극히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 아들은 그런 태도로 자기를 위해, 자기 재산을 위해 그 일들을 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맏아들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무슨 일인지를 누구에게 묻냐면 한 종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맏아들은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그리 가까운 것 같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집에서 일어나는 일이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누구에게 물어보면 되냐면 아버지에게 물어보면 되는데 아버지에게 묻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물어봐요? 여기 보니까 한 종에게 물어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관계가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닌 모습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맏아들은 종으로부터 당신의 동생이 돌아와서 당신의 아버지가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도 아버지로부터 직접 들은 게 아니라 누구로부터 들었다고요? 한 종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게 되어집니다. 아들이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 충분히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좀 많이 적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관계가 그렇게 가깝지 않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그때 맏아들은 어떻게 했냐면 노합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맏아들은 화가 난 겁니다. 이것은 일시적으로 갑자기 생기는 화라기보다는 깊이 쌓여있는 분노와 노여움들이 나타나면서 그 가운데 화를 내는 모습입니다. 둘째 아들인 동생이 자기 살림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갔는데 이제 다시 집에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근데 뭐를 잡았어요? 살찐 송아지를 잡았어요. 그러면서 그 잔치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딱 듣고 나니까 이 맏아들은 너무나 화가 나는 겁니다. 동생이 싫기도 하고 또는 아버지가 원망스럽기도 한 거죠. 그러니 맏아들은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맏아들의 입장에서, 입장에서 보면 도저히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죄인들과 함께 식탁에서 식사를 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에 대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원망하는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표현입니다. 맏아들의 이러한 노여움은 마치 느니베 사람들이 회개를 해서 하나님께 구원받게 됨에 대하여 요나가 화를 냈던 것과도 비슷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방인에 대한 유대인의 분노, 죄인들의 구원에 대해 스스로 위인인 체하는 자들의 노여움, 이것과 상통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맏아들은 집으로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 축하 자리에 들어가기를 거절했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이는 동생이 돌아온 것을 거부하는 형의 마음을 표현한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아버지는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했는지. 아버지의 반응 첫 번째는 이십팔 절에 보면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주도적인 사랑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리가 먼데 하면서 나왔던 둘째 아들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그 둘째 아들을 향해 달려가는, 또 그리고 그 주도적인 사랑을 말하기도 합니다. 둘째 아들을 위해 집 밖으로 나왔던 아버지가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요? 맏아들을 위해서 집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권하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버지가 밖으로 나와서 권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근데 이 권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입니다. 뭐라고요? 파라칼레오. 네, 파라칼레오. 근데 여기 보면 파라와 칼레오가 두 개가 단어가 합친 건데, 먼저 보면 파라는 무슨 뜻이냐면 옆에서라는 뜻입니다. 옆에서. 파라가 무슨 뜻이라고요? 옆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칼레오는 뭐냐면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말하다, 말하다. 그러니까 옆에서 말하는 걸 권하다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옆에서 다정히 이야기하거나 친절한 말을 건넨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한 번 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두 번, 세 번 지속적으로 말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버지는 지금 맏아들을 위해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 옆에 서서 다정하게 친절한 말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집에 들어가자고. 한 번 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 번 권하는 거죠. 아버지의 아들에 대한 사랑은 둘째 아들을 편애하는 사랑이 아니라 맏아들에게도 동일하게 다가가는 주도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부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맏아들이 이제 자기의 마음 안에 있었던 것들을 이제 아버지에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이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이십구 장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삼십 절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맏아들은 아버지에게 따지듯이 묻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자신은 아버지를 섬겼다, 명을 어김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를 섬겨 어김없이 아버지가 말한 명령대로 다 행했는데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하나 기억해야 될 건 섬겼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섬겼다라는 단어는 사실은 아들에 대한 개념보다는 종의 개념 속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겁니다. 관계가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아들인데 지금 이 맏아들은 어떻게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냐면 종의 관계로 아버지를 대하는 모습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내적인 부분으로 보면 오히려 어쩌면 맏아들이 잃어버린 아들에 해당된다고라고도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아들입니다. 겉모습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버지의 관계 속에서 대화하는 내용들을 좀 보면 관계도 굉장히 멀어져 있는 느낌이 들고, 또 섬겨라는 단어를 쓰면서 아들과의 관계보다는 종으로서의 관계 속에서 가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아십니까? 우리는 죄의 종이었다가 무슨 종이 되었죠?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우리는 원래 종의, 원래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셔서 어떻게 만드셨어요? 의의 종이 되게 하셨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다. 근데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종으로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아들로, 자녀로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단지 섬겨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섬겨야 하는 모습이 아니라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섬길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시편 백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기 보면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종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 하나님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즐거운 찬송을 부르고 또 기쁨으로 노래하며 섬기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종으로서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거죠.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섬김은 어쩔 수 없이 종으로 섬기는 섬김이 아니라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서의 섬기는 겁니다. 맏아들에게는 아버지에 대한, 둘째 아들에 대한 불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맏아들은 아버지에게 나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거죠. 또한 맏아들은 아버지의 태도에 대해서 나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버지의 행동이 저는 못마땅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아버지에 대한 맏아들의 불만 두 가지를 이야기하자면, 첫 번째는 그의 아버지가 작은 아들만 편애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평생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고 섬겨왔는데, 둘째 아들은 집을 나갔다가 모든 걸 다 탕진하고 들어왔는데, 둘째 아들을 위해서는 뭐를 잡았어요? 살찐 송아지. 근데 자기를 위해서는 뭐도 안 잡, 못 잡아, 안 잡으셨어요? 염소 새끼도 안 잡아줬다고 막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 편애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아버지가 공의에 어긋난 태도를 보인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건 누구의 입장일까요? 둘, 첫째 아들 맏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입장이 아닙니다. 맏아들의 입장에서 가지고 있는 맏아들의 불만인 것이죠. 그러나 아버지의 입장에서 보면 아버지는 두 아들을, 두 아들 모두에게 주도적인 사랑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누구든지 받아주시고 목을 안고 또 입맞추며 나아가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만 편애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주도적인 사랑으로 두 아들을 모두 사랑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반응 두 번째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었다. 그러니 내 것이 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 손에 만져져야지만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지금 만져지지 않더라도 내 것임을 기억하고 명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필요할 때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는 그것을 다스릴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버지는 맏아들이 이 아들이라고 말했던 이 부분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내 동생이라고 표현하면서 관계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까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요? 뭐뭐뭐뭐 하다라고 해요? 마땅하다 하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마땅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단지 맏아들에게 아버지가 변명이나 핑계 어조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옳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맏아들을 책망하는 어조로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즉 이는 죄인들이 예수님과 가까이 나오는 것을 원망하던 바리새인들에게 오히려 그 죄인들의 돌아옴을 기뻐해야 한다는 의미를 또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마음으로 죄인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기준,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이해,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안에서 바뀌어져야 합니다. 계속 고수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바뀌어져야 됩니다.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만을 받아들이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만 이해한다면 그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기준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위험성을 맞닥뜨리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기준과 이해와 가치관과 생각을 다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바꿔야 합니다.
나를 내려놓아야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 성령이 내 안에 가득 차서 성령이 나를 이끌고 나를 지배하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즉 성령이 원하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라고 칭찬을 받을 수도 있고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찬양단 좀 앞으로 나와 주시겠습니까?